안녕하세요. 소상공인시장진흥공단 협업지원팀 양진아 과장입니다. 지금부터 2023년 사회적 경제기업 성장집중지원 사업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본 사업은 성장 잠재력 있는 사회적 경제기업을 발굴하고 지원하여 사회적 경제 활성화를 도모하기 위한 목적으로 운영되는 사업입니다. 금년도 사업 예산은 약 26억 원이며 지원 규모는 22개사 내외입니다. 우리 공단에서 지원하는 사회적 경제 기업의 유형으로는 총 5가지 유형이며 사회적 기업, 협동조합, 마을기업, 자활기업, 소셜벤처 유형이 이에 해당됩니다. 또한 신청할 수 있는 유형은 크게 두 가지 유형으로 구분되며 소상공인만 한정하여 지원하는 도약지원 유형으로는 18개사 내외, 소상공인부터 중소기업까지 지원하는 scale-up 유형으로는 4개사 내외로 선정할 예정입니다. 도약지원 유형으로는 1억 원 한도에서 보조율 80%, 자기부담금 20%로 구성되며 scale-up 유형은 3억 원 한도에서 보조율 75%, 자기부담금 25%로 구성됩니다. 예를 들어 기업 규모가 소상공인에 해당되어 도약지원으로 신청하고자 하는 경우 총 사업비의 8천만 원까지는 보조금으로 구성되고 2천만 원까지는 기업에서 직접 부담하는 금액으로 구성된다는 의미입니다. 본 사업은 사회적 경제 기업을 대상으로 기업 진단 및 컨설팅, 교육을 통해 기초 역량을 강화하고 다양한 지원 항목을 통해 부족한 역량을 키워 성장할 수 있도록 종합적으로 지원하는 사업입니다. 단계별 세부 지원 내용입니다. 지원 내용은 크게 3단계로 구성되며 지원 세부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1단계 기업 진단 및 2단계 전문 교육은 공단에서 지정한 전문기관에서 참여 기업에 진단 및 교육 서비스를 제공하므로 사업 신청 시 공고문에 포함된 1, 2단계 세부 내용 및 단가표를 확인하셔서 희망하는 진단 및 교육 유형을 선택하여 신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참고로 전년과 달라진 사항은 기업 진단 유형이 3가지에서 1가지로 단일화되었다는 점이고, 전문 교육은 기본 교육과 실무 교육으로 구분하여 프로그램이 재편성되었습니다. 기업 진단은 단일 유형이므로 해당 유형을 수행계획서에 포함시켜 주시고 500만 원만큼의 예산을 편성해 주시기 바랍니다. 2단계 전문 교육은 경영 관련 기본 교육과 3단계 사업과 관련성 있는 실무 교육으로 구성되어 있으니 총 10개의 세부 유형 중에서 수강을 희망하는 교육 과정에 대해서 최소 1개 이상 선택하여 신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3단계는 연구개발, 판로 개척, 홍보 광고, 해외 진출, 인프라 구축 및 역량 강화 이상 6가지 항목으로 구분하여 지원하며 각 항목 안에는 총 16가지의 세부 항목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연구개발은 자사의 새로운 기술 개발과 관련하여 자문 등 전문가를 활용하고자 하는 경우나 외부 연구기관의 기술개발 연구를 위탁하고자 하는 경우 등을 지원합니다. 판로 개척은 기존에 운영되고 있는 온오프라인 플랫폼에 자사 제품 등을 입점하고자 할 때 소요되는 부대 비용을 지원합니다. 또한 관련 업종 전시회에 참가하거나 자사 제품 홍보를 위한 시연회 개최 등 행사를 개최하고자 할 때 지원하기도 합니다. 홍보 광고는 자사 제품이나 서비스 관련하여 홍보 영상을 제작하거나 전문기관의 홍보를 직접 위탁하고자 하는 경우, 자사의 BI나 CI 등 브랜드 개발을 하고자 하는 경우를 지원합니다. 그 외에도 공간 임차 등의 지원 항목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 3단계는 신청 기업에서 희망하는 항목에 대해 예산 범위 내에서 자율적으로 선택해서 신청해 주시면 됩니다. 추진 절차 및 일정입니다. 모집 공고가 금년 1월 16일부터 게재되어 2월 24일 18시 마감입니다. 이후 3월 중에는 신청 서류로 자격 요건을 검토하고 사회적 경제기업 평가 모형에 따라 평가를 진행하고 최종적으로는 선정심의위원회를 통해 참여 기업을 확정할 예정입니다. 참여 기업이 선정된 이후 4월 중에는 공단과 참여 기업이 양자 간 협약을 체결할 예정이며 협약 체결이 완료된 이후 1차 사업비를 교부받아 협약 기간인 11월까지 사업을 수행하게 될 예정입니다. 협약이 종료된 후 12월 중에는 완료 점검 및 사업비 정산이 이루어질 예정입니다. 지금까지 2023년 사회적 경제기업 성장집중 지원 사업에 대한 안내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경청해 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 인사드리겠습니다. 조금 더 상세한 내용은 이나라도움 홈페이지나 공단 홈페이지에 게재된 공고문을 확인해 주시고 궁금한 사항은 문의처로 연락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